폭풍이 몰아치는 황야 한가운데 세상과 단절된 집 워더링 하이츠. 그곳에서 캐서린과 히스클리프의 사랑은 시작됩니다. 고아로 집에 들어온 히스클리프는 거칠고 말없는 소년이었지만 자유로운 영혼의 캐서린과 함께 황야를 달리며 둘만의 세계를 만들어갑니다. 둘은 말하지 않아도 서로의 마음을 알 수 있을 만큼 깊이 연결되어 있었고 캐서린은 이렇게 말합니다. 나는 히스클리프야. 나와 히스클리프의 영혼은 똑같아. 그만큼 두 사람은 서로의 존재 그 자체였습니다. 하지만 세상은 그들의 사랑을 허락하지 않았습니다. 신분과 체면, 그리고 상처받지 않기 위한 선택은 두 사람을 잔인하게 갈라놓았고 캐서린은 결국 다른 남자와의 결혼을 합니다. 그 순간 히스클리프의 세계는 무너지고 사랑은 한순간의 집착과 복수의 불꽃으로 타오릅니다.